메인 세리카만 흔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카를 열심히 흔들어야 돼. 왜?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원래는 세리카가 꽉 차 있어야 돼요. 자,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수영복 세리카가 빨리 흔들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요. 자, 그러면 10연권부터 지금 갖고 있는 돈이라고 해봐야 29,306원밖에 없는 굉장히 가난한 무과금 계정이기 때문에 제발 비틱을 해야 되는데요. 두 명을 데리고 오는 건 정말 힘든 일인데 가능할 것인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이제 드디어 왔습니다. 올블루까지 딱 떴으면 준비가 끝난 것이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믿음의 30연차, 30연에서 핑크가 나오는 것은 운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핑크부터 만나보겠고요. 안 나왔습니다. 자, 좋지 않습니다. 이게 잠깐, 아까는 all blue, 그 다음에는 금색 2개, 그 다음에 금색 3개. 아, 이제 핑크입니다. 만나볼게요. 아, 이게 미쳤나 진짜. 아하. <laughs> 오늘 알면 됐죠. 뿅. 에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컷.
와일드ハント芸術学院オカルト研究会の。
또 돌려주세요. 세리카를 돌림에 있어서 부지런해야 됩니다. 게으름은 용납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러분들 손모가지를 관절을 갈아엎으면서 얘를 돌렸나에 따라서 우리는 확률이 달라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야. 제가 직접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열심히 흔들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세리카는 캬루가 아니야. 당신 그거 왜 흔드는 거야? 항상 말씀드립니다. 등산 왜 합니까? 산이 거기 있기 때문이라고 했고요. 캬루는 왜 흔들립니까? 세리카 거기 있었으니까요. 70연으로 2개 먹는 모습 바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가챠 어렵지 않아요. 쉽습니다. 가만히 마음 비우시면 핑크가 뜰 거고요. 핑크가 안 떴으면 반전이 뜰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카노에, 자, 반전 보여드릴게요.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대 스킵할게요. 뿅. 없죠. 자, 90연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이런 젠장. 세리카 떴어. 세리카 떴어. 세리카 떴으면 핑크예요. 갑니다. 세리카는 저의 행운의 여신이니까요. 뿅. 이런 망할 천장화 다메데스. 자, 스킵. 아이씨. 두 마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욕심은 부리지 않는데 무과금 계정이니까 사실 조금 어려워요. 아, 힘내십시오. 자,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14,906원밖에 없거든요. <laughs> 아주 놀라운 상태가 아닐 수 없어요. 핑크! 푸아! 푸아! 봤습니까, 여러분? 해냈습니다, 여러분. 자, 카노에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노에. What the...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 자, 천장을 향해 가는 오늘의 가챠 스킵! 천장이 보이는데요. 에잉, 화낼 거예요. 어?
아, 괜히 스킵했나요? 자, 반전 있나요? 없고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에요. 포기해선 안 돼, 알았지? 갑니다. 그냥 여기서 나와라, 그냥. 그냥 여기서 떴으면 좋겠어요. 에리에서 돌려볼까요? 나온다면 어차피 둘 중에 하나 교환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에리에서 돌리겠습니다. 자, 전 에리가 더 외모가 좋기 때문에 에리로 갈게요. 자, 가만히. 저는 지금부터 눈을 감을 겁니다. 진짜 눈 감았어요. 저는 앞 지금 보이지 않아요. 저는 눈을 감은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사인을 해야 될 텐데 요쯤이겠죠? 자, 된 것 같아요. 지금도 뜨면 안 돼. 좀 더 기다려야 돼. 딱 애 소리가 났어요. 자, 지금 뜹니다. 자, 저는 채팅창도 안 볼 거예요. 전 그냥 지나가 봅니다. 자, 저는 그냥 지나갈 겁니다. 자, 전 그냥 갑니다. 혹시 몰라. 혹시 모른다. 혹시 모른다. 핑크 없었니? 없는 건가? 혹시 없니? 뭐 옐로우가 왜 이렇게 많아? 핑크 없니? 아, 마지막. 이런 씨. 뭐씨. 금색만 왜 이렇게 많이 나왔니? 자, 젠장. 카노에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와일드 헌트 예술학교의 픽업 두 번째 캐릭터 오컬트 연구회 3학년 이타가키 카노에까지 이렇게 먹었습니다.